에스비에스 뉴스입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어제 백육십육 명 발생해 모두 만 오천삼십구 명으로 늘었습니다. 신규 확진자 가운데 국내 발생 사례는 백오십오 명, 해외 유입은 열한 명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지역 발생은 서울 칠십이 명, 경기 예순일곱 명, 인천 여섯 명으로 수도권에서만 백사십오 명이 확인됐고 부산과 강원 각각 세 명, 광주, 대전, 충남, 경남에서 한 명씩 나왔습니다. 정부가 코로나십구가 급속히 확산하는 서울 경기에 대해 내일부터 이달 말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이에 따라 유흥주점과 대형 학원, 뷔페 식당 등 방역상 고위험으로 분류되는 시설은 영업이 제한됩니다. 카페와 음식점 등 다중이용시설도 마스크 착용과 큐알코드 전자출입 명부 작성 등 방역수칙을 준수해야 하고 입장 인원도 줄여야 합니다. 또 교회는 정규 예배만 허용되고 서울과 경기 지역에서의 프로스포츠 경기와 국내 체육대회는 다시 무관중 경기로 진행됩니다. 십구일 오후 여섯 시부터는 피씨방도 고위험시설에 포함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일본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 판결 문제와 관련해 우리 정부는 언제든 일본 정부와 마주 앉을 준비가 돼 있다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오늘 오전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에서 열린 광복 칠십오 주년 경축식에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대법원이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의 유효성은 인정하면서도 개인의 불법행위 배상 청구권은 소멸하지 않았다고 판단했다면서 피해자들이 동의할 수 있는 원만한 해결 방안을 일본 정부와 협의해왔고 지금도 협의의 문을 활짝 열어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또 진정한 광복은 통일 한반도에서 개인의 꿈과 삶이 보장되는 것이라며 남북 협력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아베 신조 내각의 현직 관료 네 명이 태평양 전쟁 패전 칠십오 주년인 오늘 A급 전범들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를 직접 참배했습니다. 현직 관료의 패전일 참배는 사 년 만에 처음이고 이 차 아베 내각 출범 이후 최대 인원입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참배하지 않았지만 야스쿠니 신사에 또 공물을 바쳤습니다. 우리 정부는 외교부 대변인 논평을 통해 일본 정부와 의회의 지도자들이 일본의 과거 침략 전쟁을 미화하고 전쟁 범죄자를 합사한 야스쿠니 신사에 또다시 공물료를 봉납하고 참배를 되풀이한 데에 대해 깊은 실망과 우려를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원 인제군에서 처음으로 아프리카 돼지열병 에이에스에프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환경부는 어제 강원 인제군 인제읍 가아리 인근 광역 울타리 안쪽에서 발견된 멧돼지 폐사체에서 에이에스에프 바이러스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양성 판정을 받은 멧돼지 폐사체는 경작 활동을 하던 마을 주민이 발도랑에서 발견해 방역 당국에 신고했습니다. 환경부는 이 지역이 오염 예상 지역인 남방 한계선 주변 지역과 산악으로 연결돼 있는 만큼 멧돼지 개체 간 전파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구십오억 원에 달하는 보험금 규모와 피고인 살인 혐의 무죄 선고로 세간의 관심을 끈 캄보디아 만사간의 교통사고 사망 사건이 다시 대법원 판단을 받게 됐습니다. 대전고, 대전고검은 이모 씨 살인사기 혐의 파기환송심 사건의 대전고법 판결에 불복해 상고장을 냈습니다. 서울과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 낮까지 내렸던 장맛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강원 남부와 충북 북부, 경북 북부에, 내일 아침엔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 장맛비가 내린 뒤 그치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 장마전선이 북한으로 북상하면서 역대 가장 길었던 올여름 장마가 끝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기상청은 장마가 끝난 뒤 당분간은 전국적으로 낮에는 폭염, 밤에는 열대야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서울 이십구 도, 광주 삼십삼 도, 대구 삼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이십칠 도입니다. 주시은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에스비에스.